안녕하십니까. 충북장애인가족지원센터 최난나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하고 있는 사업 중에 손에 손잡고라고 휴먼 네트워크와 함께 멘토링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역시 장애인 가족 중에 어려운 가정을 집중 관리하고 장애가 있는 부모들을 함께 가족처럼 살림 노하우, 육아 방법 전수, 또 알림장 읽어주기, 또 병원이나 기타, 시장 가기, 반찬 만들기 이런 함께하는 가족처럼 하는 그런 사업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조연아고요. 저희 아이는 이제 올해 고3이에요. 자폐성 장애를 가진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용광 엄마가 이제 진짜 아이 잘 키우고 우리나라에서 더더욱 정착 잘해서 또 용광 엄마 말고 저희 이제 또 외국에서 오셔가지고 장애 아동을 키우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그래서 저는 용광 엄마가 필리핀 분들 중에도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이 저랑의 경험을 토대로다가 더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나눠주실 수 있는 충분한 그런 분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용광 엄마도 믿고 예, 그래요.
그래서 언니는 그냥 애기 장애인 있어도 그냥 바깥에 데려가도 돼. 왜냐면 그 사람들이 그냥 신경하지 말고 그냥 <laughs> 내 아들만 신경하고 재밌게 하루 보내고 이렇게 그냥 신경하지 말래 <laughs> 이렇게. 예, 사람들이 내 아들 장애인인데 신경 안 쓰고 <laughs> 이렇게 그냥 재밌게 하루 보내서 이렇게만 생각하고 그래서 지금 하고 있어요.
타국에 오셔가지고 혼자시라고 느끼셨을 텐데 저희 센터 믿어주시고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멘토링 활동에 제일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힘든 일 있으시거나 뭐 어려운 일 있으시면 항상 저희 센터 찾아주시고 멘토 선생님 찾아주시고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어머니들 외롭지 않게 저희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함께해요.
우리의 멘토링을 위하여 화이팅!